자유발언에 앞서 먼저 동료 의원이신 이복의 의원님의 쾌유를 기원드립니다. 존경하는 십이만 여주시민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이항진 시장님과 동료 선배 의원님, 정론 집필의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부의장 서광범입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임기가 시작되어 어느덧 사 년이 흘러 끝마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 아마도 오늘 자유발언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희 선거사무실 개소식 때 걸었던 현수막 캐치프레이즈가 언뜻 떠오릅니다. 시민의 행복을 위한 마중물, 시민에게 봉사하는 디딤돌이 되겠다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때론 안타깝기도 아쉬웠던 적도 많았지만 보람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시의원으로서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봉사하는 섬김의 자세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지만 돌아보면 많이 부족했습니다. 집행부와 의회, 시장과 시의원, 의원들 간에 좀 더 소통하고 협력했어야 하는데 시장은 시장대로, 의장은 의장대로 불통했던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시청 현관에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의 백두산에서 찍은 대형 현수막을 게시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고 항의 전화도 빗발쳤었습니다. 남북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이야 이해하겠지만 여주시청에 게시하기는 거북했었습니다. 또한 의장의 역대 의회 최초로 직권상정을 해서 다수당의 일방적인 안건 통과로 의회 역시 소통과 혁신의 여주시의 민주주의를 추락시켰던 것도 아쉬웠습니다. 그 초반의 불통이 최근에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결정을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일방적 결정으로 소수인 국민의힘 의원으로서 참담함을 또한 느꼈습니다. 의회 의장은 이럴 때 당을 떠나서 의원들 간의 협의를 중재하는 역할에 충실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큰 이슈 중 하나는 신속 피씨알 문제였습니다. 시장은 신속 피씨알 방법이 코로나십구에 대처하는 혁신적인 방법이라고 대대적으로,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국회나 언론을 통해 여주 시민들에게 대한민국의 코로나십구 대처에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했지만 지금 여주시보다 인구가 더 많은 양평의 확진자 수가 더 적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소상공인 연합회장에게서 감사패를 받을 당시만 해도 여주시가 확진수가, 확진자 수가 적은 이유를 신속 피씨알 덕분이라고 했지만 결과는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순수 여, 여주시 예산만으로 신속 피씨알에 쏟아부었다는 것은 예산 낭비였고 질병청과의 무리한 설득의 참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 충분한 계획 없는 공유재산 매입건입니다. 어떤 사업을 계획할 때는 충분한 검토 과정을 거쳐야 하고 더군다나 수천, 수억의 용역, 용역을 주어서 사업의 타당성을 챙겨봐야 합니다. 매입을 먼저 해놓고 수시로 계획을 자주 바꾼다면 그 사업에 대한 시민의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하동시장, 경기실크, 한양장 등 의회에서 공유재산 매입 계획을 승인한 후에 사업 목적이 계속 바뀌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인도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젠 트램 설치안까지도 문화예술교란 명목으로 계획을 바꾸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부동산 시장 아니냐는 설까지 듣게 됩니다. 제가 보는 이항진 시장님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강천 쓰레기 발전소, 북내 에스케이 발전소, 세종대왕면 화장장 문제 등등 사안이 발생할 때마다 결정 타이밍을 놓쳐 시민 간의 갈등이 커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민축구단 해체건에 대해서는 의회와 상의 없이 일방적으로 결정을 체육회를 통해 했으니 축구인들로부터 원성을 듣고 있으니 말입니다. 아, 앞서 말했던 소상공인 지원에 대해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수락을 하셨네요. 이럴 땐 빛보다 빠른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선교 국회의원님과 좀 자주 만나 여주시 현안사항을 협의하고 이에 대한 공모사업이나 국비 관련 예산을 요청해야 함에도 독야청청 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심지어 현충일 광복절 기념 행사에도 국회의원을 초청 안 하고 농민단체 협의회 행사에서는 시상까지 못하게 하셨던데 그게 다 코로나 때문이라면서요. 여주시민과 여주시 발전을 위해서라면 뭔 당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 가장 가까워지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밥을 같이 먹는 겁니다. 시장님, 사 년 동안 시의원들과 몇 번이나 같이 밥을 먹었습니까? 아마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장님께 감사한 것도 있었습니다. 여, 여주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조정호 회장께서 사 년 전 입후보자들 개소식을 계단 있는 사무실에서 한다고 장애인은 소외받는다는 소식을 듣고 의회에도 엘리베이터 설치를 건의했을 때 즉각 받아들여 이젠 본회의장에서도 공청을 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한 읍면동장 차량과 이통장 방한복, 방한화 지원을 제가 건의했을 때도 바로 수용해서 감사했었습니다. 일천여 공직자 건강검진도 매년 실시를 제안해서 이제는 오십 대 이상 공무원들이 검진을 받으실 수 있게 하셨습니다. 특히 김춘석 전 시장님의 소원이셨던 이백이십칠 기의 무연고 유고를 분당 스카이캐슬 추모공원에서 다시 고향인 여주 추모공원으로 안치를 해드렸던 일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 많이 부족했습니다. 좀 더 시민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귀 기울여서 시민의 고충을 해결하라고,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못했습니다. 부의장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했다면 의회를 상대로 소송까지 받게 되는 그런 일은 없었을 테니까요. 함께하신 동료 선배 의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도의원으로 출마를 결정해서 다음 기회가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동료 의원들이 여주시 의원이 되신다면 시민과 소통, 의원 간의 소통, 시장과의 소통을 잘 이루어서 여주시 발전에 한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이 먼저가 아니라 시민이 먼저입니다. 공무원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혹여나 저로 인해 상처를 받으신 분이 계신다면 이 자리를 빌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여주시의 재산입니다. 여주시 발전의 초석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십이만 여주시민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동료 선배 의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